십일호 부동산 파탄 대책 이후에 부동산 시장이 엉망이 됐습니다. 거래는 절벽인데 집값은 고공행진 중입니다. 케이비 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작년 서울 아파트값이 십일 점 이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상승률에 비해 네 배 가까이 오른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 시절 집값 폭등을 경험한 국민들이 패닉 바잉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자취를 감췄고 국민들이 월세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공급 물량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올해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은 작년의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규제로 시장을 억누른 결과입니다. 지금이라도 부동산 정책을 대전환하지 않으면 부동산 대란으로 온 국민이 더 큰 어려움에 빠질 것입니다. 부동산 문제를 푸는 열쇠는 고강도 규제 보유세 강화가 아닙니다. 공급을 늘리는 것이 유일한 해답입니다. 조만간 정부에서 주택 공급 대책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또다시 어설픈 대책을 내놓으면 시장은 더 악화될 것입니다. 제대로 된 공급 대책을 내놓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